오늘 제가 그 편입할 종목은 바로 무쇠발처럼 혼자서 가라. 자, <clears throat> 바이넥스 현재가 27,250원 바로 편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이넥스 저는 동사 같은 경우에는 뭐 트럼프가 다시 재선이 되든 아니면 바이든 후보가 새롭게 대통령이 되든 결과에 상관없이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바로 CMO 관련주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바이오 그 신약 그리고 치료제, 그러니까 코로나로 따지면 뭐 치료제 백신을 위탁 생산할 수 있는 기업입니다. 자, 동사 같은 경우에는 현재 주가 수준은 8월 달에 저항선, 그리고 9월 달에는 지지 라인을 찍고 나서 10월 달, 11월 달에는 매집만 하고 있는 제가 굉장히 좀 좋아하는 자리에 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현재 바이넥스가 그러면은 자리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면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있어야겠죠. 자, 그 모멘텀에 대해서는 제가 칠판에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바이넥스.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처럼 바이오 이제 CMO라 그래서 위탁 생산을 하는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코로나 치료제와 그다음에 백신을 볼 때 아직도 많은 기업, 글로벌 기업들이 현재 개발 중이고 그리고 코로나 치료제 백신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만약에 이제 백신이 개발이 됐어요. 그러면 전 세계, 전 지구적으로 이 백신과 치료제를 대량 생산을 통해서 공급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만들기만 하면 어떡합니까? 그죠? 당연히 공급을 해야겠죠? 그 공급을 하기 위해서는 다국적 제약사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존슨앤존슨에서 개발을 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그 기술을 위탁 생산할 수 있는 기업이 바로 이 바이넥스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와 같은 업을 한다라고 볼 수도 있겠고요. 삼성 바이오로직스 위탁 생산, 삼성 바이오에피스 신약 개발 이렇게 나뉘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이넥스도 그런 회사고요. 이번에 바이넥스가 또 이 코로나 관련해서 지금 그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부분이 디테일하게 이제 위탁 생산이 나오진 않았고요. 그런 기대감이 현재 있는 상황. 어디든 뭐 셀트리온이 되든 어디든 전 세계에서 개발만 된다면 바이넥스의 실적 급증 그리고 수혜는 당연히 볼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에 송도뿐만 아니라 오송 공장도 지금 풀가동을 하고 있는, 원래는 그 지금 들어온 게 없어가지고 지금 계속 쉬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오송 공장이 다시 공격적으로 좀 돌아가기 시작하면서 기대감이 크게 모아지고 있는 회사가 바로 바이넥스다. 그리고 정말 그 현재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제가 한번 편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질문 한번 받아볼까요?
네, 제가 먼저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셀트리온이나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해외 매출이 굉장히 많잖아요, 매니저님.
네. 네.
그래서 상승 요인이 큰 것 같은데 국내 이제 소규모 좀 CMO 경쟁사에서 바이넥스의 위치, 우위는 어느 정도인지도 좀 궁금하고 경쟁은 어느 정도인지도 좀 알고 싶거든요.
네. 네, 좋습니다. 자, 우선은 바이넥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capa나 이런 거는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워낙 이제 대기업이고, 그리고 시가총액 자체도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아, 그쵸, 그쵸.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삼성 바이오로직스와 비교를 하기에는 조금 어렵지만 그만큼 또 가볍기 때문에 더 또 상승할 때 많이 상승할 수 있다라고도 반대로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최근 같은 경우에는 또 파멥신과 계약을 또 맺었고, 그다음에 모더나 이슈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 글로벌 다국적 제약사와 제약사가 이 코로나 관련된 백신 그리고 치료제를 개발만 한다면 바로 뭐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당연히 풀가동이 가능할 부분이고요.
음,
CMO니까.
네.
그리고 바이넥스 쪽으로도 수주가 크게 들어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네.
그래서 어떻게 어찌됐건 이 코로나 관련해서 수혜를 어떻게든 볼 수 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생산을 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단순히 뭐 신약이나 신약 개발 위주로 이제 하는 기업보다는 이 수치, 숫자, 이 바로 실적이 나오고 있는 기업입니다.
네.
그래서 다른 바이오, 제약 바이오보다 훨씬 더 안정적이다라는 측면에서 한번 바이넥스 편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바이넥스 같은 경우에는 목표가는 32,400원, 그리고 손절가는 23,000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